안녕하세요. 서울과학기술대학교 경영학과 글로벌 테크노 경영 전공의 안용길입니다. 이야기하기 이전에 투자와 소비의 차이부터 먼저 이해하고 넘어가면 훨씬 더 이야기가 명확해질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10,000원으로 호떡이나 커피를 사 먹는다고 가정해 봅시다. 단순히 배가 고파서 호떡이나 커피를 사 마신다면 그것은 그냥 단순한 소비입니다. 그런데 호떡을 사 먹으면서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호떡을 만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커피를 더 풍부하게, 커피의 향이 더 풍부하게 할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고 커피를 사 마시고 호떡을 사 먹게 되면 그것은 일종의 투자일 수 있습니다. 이것처럼 소비는 단순히 재화를 사용하는 행위를 말하는 것이고, 투자는 미래의 가치가 창출될 수도 있는 행위를 일컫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재테크라는 단순히 재산을 불리는 기술이라는 용어 말고, 용어가 아니라 투자라는 가치를 창출하는 행위를 먼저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추천해 줄 수 있는 투자 방법이 있을까? 주식을 해야 될까요? 코인을 해야 될까요? 금을 사야 되나요? 주식을 산다면 삼성전자가 좋을까요? 비트코인에서 돈을 많이 버셨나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 사실은 저는 그 어떤 것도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것은 사실은 워렌 버핏이라는 투자업계에 굉장히 유명한 구루가 계시는데 그분이 하셨던 말씀과도 일맥상통하는 이야기입니다. 어디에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여러분? 젊은 시절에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가장 잘 알고 있죠. 첫 번째. 두 번째, 여러분의 기대 수익률은 무한대가 될 수도 있죠. 세 번째, 여러분이 얼마만큼 돈을 벌든지 간에 여러분은 세금을 안 내도 됩니다. 왜 자기 자신한테 투자하지 않고 삼성전자나 비트코인 같은 것을 기웃거리는지 사실은 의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부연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시간은 한정된 자원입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주식을 하신다고 가정을 해보죠. 해외 주식, 테슬라, 니콜라 요즘 유명하죠. 근데 만약에 테슬라 주식을 여러분이 거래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 테슬라를 1,000만 원치 사놓고 그날 밤에 여러분이 잠을 잘 주무실 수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 변동성이 큰 테슬라 주식이 오늘 얼마나 올랐을까? 오늘 또 얼마나 떨어졌을까? 그 불안감에 잠을 잘 못 잘 겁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테슬라 주가를 확인을 하고 또 조금 더 잠을 자고 다시 일어나서 학교 수업을 듣고 공부를 한다면 과연 그 다음날 낮에 여러분이 집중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테슬라를 거래를 해서 한 100억 정도 벌 수 있다면 당연히 해야 되겠죠. 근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몇 천만 원, 많으면 몇 천만 원, 작으면 몇백만 원 정도의 종잣돈으로 여러분은 도대체 얼마를 벌려고 밤을 포기하고 공부를 포기하고 거래를 하는 것인지 사실은 좀 의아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같이 젊은 나이에는 주식을 투자하고 밤잠을 설치고 그리고 공부하는 와중에도 수시로 장마켓을 시장 상황을 확인하는 것이 어마어마한 기회비용을 창출하는 어찌 보면 굉장히 비싼 행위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동아리들을 위한 조언을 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마켓캡 시가총액 대비 국내 총생산 비율이라는 숫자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것은 우리나라 주식시장 어떤 나라든지 뭐 미국이 될 수도 있고 한국이 될 수도 있고 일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나라의 주식시장에 상장된 모든 주식의 시가총액을 분자로 놓고요. 그 나라의 국내 총생산을 분모로 놓습니다. 단순히 생각을 해봐서 이 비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이 나라가 생산해낼 수 있는 생산 능력에 비해서 주가가 더 높다는 말이겠죠. 평균적으로 0.75 정도의 이 숫자가 이 ratio, 이 비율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1996년 이후로 세계은행에서 각 국가별로 이 비율을 발표를 하고 있는데 2000년대 초반에 130%에서 140%까지 올라갔었죠, 이게. 그런 다음에 밑으로 뚝 떨어지죠. 이때 어떤 일이 있었나요, 여러분? 닷컴 버블이 있었죠. 그런 다음에 다시 110 정도까지 내려갔다가 150, 130, 140 이 정도까지 다시 올라갑니다. 2007년, 8년을 기점으로 다시 뚝 떨어지죠. 이때 어떤 일이 있었나요, 여러분? Financial 세계 금융위기가 있었죠. 그 이후로 지금까지 올라가서 작년 말 기준으로는 160 정도의 위치를 하고 있고요. 160% 정도. 그리고 지금 현재 기준으로는 190% 정도까지 이 지수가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 지수가 75%에서 110% 정도 사이에 위치하고 있을 때 주식시장이 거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그보다 훨씬 높은 160, 170, 180, 190 이런 숫자가 보이고 있죠. 혁신이 창출하는 미래 성장 기회가 주식시장을 이끌고 있다는 그런 논리에도 일정 부분 동의를 합니다만 전 세계 투자 전문가들의 공통된 견해는 지금 주식시장에 일정 부분 거품이 끼어 있다는 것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작정 주식을 투자하겠다, 주식을 거래하겠다고 뛰어들기에는 시장 상황이 녹록치 않다는 것은 여러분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이 사서 돈을 벌었다면 바로 파시면 되죠. 그런 분들 많으시겠죠. 이러면 주식을 샀는데 마침 하필이면 주식 수익률이 음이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흔히 하는 얘기로 코인 사서 물려서 존버한다는 얘기 많이 하셨죠. 그죠? 정말 버티기 하는 건데 이게 영어 사전에도 올라간 정말 재미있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존버는 여러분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미련을 붙들고 있는 겁니다. 손절매를 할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으시고 그 타이밍이 왔다고 생각하고 손절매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정확하게 손절매를 하시고 손을 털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럴 때는 인덱스 펀드를 한번 살펴보시고 장기 투자를 꼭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덱스 펀드는 여러분이 생각할 때 지금 주가가 충분히 낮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때 개별 주식을 사는 것도 좋지만 개별 주식을 고를 수 있는 눈이 아직 길러지지 않았다고 여러분이 생각이 되시면 그런 경우에는 인덱스 펀드 같은 것들에 조금씩 작은 금액을 투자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여러분이 지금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이 예를 들어서 5천만 원이라고 해봅시다. 5천만 원을 다 넣어야 되나요? 아니죠. 이 금액만큼은 내가 5년 후, 10년 후까지 주식에 투자를 해놓고 굳이 인출하지도 않아도 되는 금액이 있으면 그 정도 금액만큼 해놓으시고 주식을 알아간다고 그리고 공부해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인덱스 펀드에 투자하는 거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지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5천만 원을 다 투자를 해서 내가 주식을 통해서 한 몫을 벌어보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마어마한 기회비용을 감당하셔야 된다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레이 달리오 vs 워렌 버핏.
이건 정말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라는 질문과 똑같은데요.